예, 시퀄로에서 DB 컨설팅을 하고 있는 김정선입니다. 최근 고객사에서 초대형 장비를 새로 들어왔는데요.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일들, 또 기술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
예, 시퀄로의 정원혁입니다. 사람들이 기술뿐 아니라 사람들과 모여서 즐겁다, IT 하면서 즐겁다, 이런 것들을 같이 누리는 것 같았습니다.
AD 컨설팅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영철입니다. 계속 늘어나고 있는 데이터를 쌓아두기만 하는 것을 좀 더 잘 활용하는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 데이터 혁명이라고 생각합니다.
시퀄로에서 DB 컨설팅 일을 하고 있는 김민정입니다. 정말 내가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유용한 지식을 얻었다. 너무 고맙다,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가 있거든요.
인브레인 BI 사업부 조현재입니다. 이번 SQL 서버 2012의 신기능인 특히 BI 분야에서 tabular mode와 이를 활용할 수 있는 Power View에 대해서 공유하고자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인브레인 BI 사업부 우철웅이라고 합니다. 데이터베이스 영역에서 OLAP 영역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그것을 OLTP 영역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.